할렐루야. JMS 쏙쏙말씀 조현우입니다. Long time no see. 아, no news is a good news 되기를 바랬는데요. I got corona about a month ago. 아, 그러면 지금 조금 좋아졌어요. 아, 왜 내가 <laughs> 부활을 강의하는지. 아, nothing with coincidence. 우연은 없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마 타락론이 미분적분이라면 부활론은 이 엄청난 엠씨제곱을 이해하는 수준이에요. 너무 중요하죠. 제가 삼 부작으로 또 만들 예정입니다. 그래서 집중하기 어려운 우리 에스엔에스 시대에 요 시간만큼은 정말 내려놓고 여러분들의 운명을 좌우할 그럴 귀한 말씀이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다섯 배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치아 교정처럼 생각 교정이 어려워요. 진짜 세상에서 하기 어려운 거, 생각이 하나 되는 거, 생각이 바뀌는 거잖아요. 우리 조국 사태 엄청나잖아요. 그냥 와, 근데 이제 그런 정쟁을 떠나서 진짜 뭐가 이치적인지, 뭐가 사리에 맞는 이야기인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천 년 만에 그 귀한 말씀의 정수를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부활하면 다시 부자죠. 다시 부자의 살활자, 다시 산다, 소생한다, 중생한다, 마음, 정신, 생각, 예, 엉덩이, 궁뎅이 뭐 비슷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어로는 born again, reborn 하면 됩니다. 자, 다시 태어나다, rebirth, reborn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우리의 주인공 예수님께서 이렇게 다시 오셔서 부활하셔서 이 도마가 이렇게 확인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팔 불 때 나의 무덤 열리면서 올라가리, 이러한 어마어마한 예언을 믿고 있는 것이 현실이거든요. 자, 여기서 돌직구 한번 던져볼까요? 과연 나도 죽었다가 예수님처럼 다시 살 수 있을 것인가? Can it be possible for me to live again, resurrect like Jesus Christ? 오엑스. 예, 삼 초 안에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삼 초, 이 초, 일 초. 삐. 저도 아닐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 이렇게 살아난 사람이 너무 적어요. Few good men.
어? A few resurrected person. 그냥 이천 년에 한 명이에요. 막 백 년에 한 명. 아니 적어도 한 천 년에 한 명 해가지고 예수님 말고 또 한 사람이라도 부활이 됐더라면, 교황 바오로 이 세라도 혹시 됐더라면 내가 믿겠는데, 아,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시대가 어떤 시대죠? 어마어마한 사이언스의 시대입니다. 그야말로 빅뱅, 큰 꽝까지 이제 블랙홀, 달나라의 여행 상품으로 가는 그런 시대가 됐는데, 아직도 이런 불가사의 이러한 것들을 다 믿어야 된단 말인가 라는 질문이 안타깝지만 계속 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아닙니다. 절대 죽은 육체는 다시 태어나지 못하죠. 자, 그러면 성경이 허구란 말입니까? 그렇지 않죠. 지금부터 자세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도표예요. 너무 중요해서 결코 예수는 다시 오지 않는다. 마지막 부록에 제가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아예 도표로 해놨어요. 자, 만 원이지만 백만 원의 가치를 가져다 줄 줄을 믿습니다. 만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도표. 이 도표 너무 잘 아시죠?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가라사대 너희가 영생을 얻고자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This Bible is just about Jesus Christ. 나에 관한 책이다. 식당의 핵심 팔십 퍼센트가 맛이듯이, 야, 성경은 그리스도 하나 알면 끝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록 어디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자세히 읽어봐야겠죠. 자, 읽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사랑, 형제 사랑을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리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처음에 온다 초림과 다시 온다는 재림의 이러한 오랜 약속, 새로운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before and after를 안다면 그와 같이 그러하다. 앞으로 재림의 예수님도 자세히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불심판할 때에 해달별 떨어져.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졌죠? 유대인이란 깨끗한 인구름 타고 오셔서 말씀의 화염으로 견책하셨습니다. 그 말씀 때문에 자, 해달별 같은 사람들이 부끄러워졌고 떨어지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앞으로 다시 오신다는 것도 비슷한 예언이에요. 정말 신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베드로후서 이거 잘 읽어보시면은 너무너무 비슷한 구절인데 어, 그와 같이 그러하다. Just like that. 앞으로도 이렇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해 보신다면, 자, 오늘의 부활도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인구름 타시고 말씀에 불심판하시고, 자, 해달별 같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서바인들, 하나님을 좀 안다는 목사들, 신학자들 부끄러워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비유로 풀려졌듯이 그와 마찬가지로 부활은 과연 어떻게 풀려질까요? 비유적으로 풀려질까요? 아니면은 다른 어떤 방식으로 풀려질까요? 자, 그 부활의 비밀을 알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차분하게 구약의 부활에 대한 예언과 신약의 부활에 대한 예언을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자, 구약의 예언이 신약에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해 본다면 진정한 부활의 의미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먼저 구약의 부활에 관한 예언을 보니까요. 자, 소성경이라는 이사야 이십육 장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주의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자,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자, 에스겔서 삼십칠 장 너무 유명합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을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인자야 에스겔아, 에스겔아, 네 생각이 어떠하냐? 이 해골 골짜기의 해골들이 일어날 수 있겠느냐? 생기가 들어갈 수 있겠느냐? 저는 모르지만 여호와는 아시나이다. 내가 결단코 생기를 넣어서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구약의 부활 예언이 예수님 오셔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해 보면 되겠죠. 예수님 오셔서 이러한 일들이, 해골들이 과연 일어났을까요? 자, 그 전에 신약에 있는 부활에 관한 예언도 한번 떡 본 김에, 자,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하나님의 나팔 소리 강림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대. 아, 야, 이렇게 빰빠라빰빠빰 빠바밤 할 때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부활하고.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너무 중요한 장이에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 이게 뭐예요? 예, 부활이죠. 누구처럼? Just like Jesus. 예, 예수님이 부활한 것처럼.
나팔 소리 울려 퍼질 때 너의 육체 일어나리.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믿어왔던 확고한 믿음이었는데요. 자, 오늘 이 시간 과연 어떠한 인봉으로 풀릴지 기대해 주세요. 큰 원리 하나를 아는 것은 수천 가지의 문제를 푸는 단서가 된다고 했어요. 피타고라스 정리, 그렇죠? 비유의 원리가 어마어마한 인봉을 풀었죠. 역사의 동시성의 원리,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자, 구약이 예언이라면 신약은 성취가 되겠죠. Just like that. 그와 같이 신약이 예언이라면 앞으로 성약에는 그럼 어떻게 이루어질까? 그렇죠. 어, 요렇게 요것이 A로 이루어졌다면 요것이 A 다시가 되지 B나 C가 될 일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전도서 일 장 구 절, 삼 장 십오 절 요런 거 정도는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내일 있을 뉴스 어제 있었고 오늘 있을 뉴스도 어제 있었나니 내일 먹을 음식이 어제 먹었던 음식에 있었겠고 오늘 먹을 음식도 어제 과거에 먹었던 음식 가운데 있을 것이니, 예, 비슷비슷하다라는 것이. 다만 이제 차원성이 높아지겠죠. 시대가 발달하니까요. 부활에 관한 예언도, 자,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에게 생기를 넣어서 일어나게 하신다는 이 예언이 과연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예수님 때 어떻게 이루어졌어요? 과연 예수님은 이러한 해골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들을 살리셨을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과연 몇 명이나 몇 명이나 진짜 레알 부활시켰을까 보니까요. 자, 이 누워있는 사람 누구죠? 마리아 마르다의 오라버니 나사로가 되겠습니다. 이 나사로야 일어나라 하니까 이렇게 죽었다가 깨어난 겁니다. 뿐만 아니라 누구죠? 자, 아들, 딸, son and, son and daughter를 살렸어요. Son and daughter 누구죠? 회당장 야이로의 딸, 야이로의 딸, 과부의 아들. 그래서 어, 일, 이, 삼 하면요, 예, 세 명을 살렸어요. 그러나 특징이 뭘까요? 이 세 분들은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썩지 않았어요. 부패되지 않았어. 자, 그러니까 역시 유월절 문설주에 피를 바른 집들은 저승사자가 넘어가는 거예요. 즉 영혼을 부를 수 있는 권세가 하나님께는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예수님 역시도 그렇게 다시 부르셨다는 건데요. 자, 그러면 자, 예수님은 구세주로 오셨죠. 세상을 구원하러 구세주로 오셨는데 과연 구삼주냐, 세 명으로 끝날 것이냐. 예. 육적으로 보면 사실 이 세 명만 살렸지 그 외에 뭐 살렸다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에스겔 골짜기의 그 많은 그 수두룩한 해골들은 어떻게 살리셨다라는 것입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결국 봉착한 단서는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죽음의 의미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야 죽음이 있어야 부활이 있는 거니까 기본적인 죽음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보는 죽음이 아니라 in the Bible, 하나님이 성경이 집중하는 죽음의 의미를 한번 보자고요. 바로 과거에 배웠습니다. 어디에 있을까요? 선악과 타락론에 있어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아담아, 너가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You will die absolutely if you eat the fruit of the good and evil. You will die absolutely 라고 이렇게 말을 하셨는데요. 자, 오 장 오 절에 어떻게 나와 있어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다라고 나왔어요. 자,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이거 뭡니까? 그죠? 이런 것에서 어마어마한 질문과 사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스승께서는 이런 걸 가지고 삼천 번, 오천 번씩 물어보면서 성경이 너덜너덜해서 삼십 권이 다 너덜너덜하도록 일주일에 한 번씩을 보셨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깨달은 것입니다. 아, 사람의 영과 육은 정말 다른 거구나. 육신은 뭐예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영적으로 하나님 심판이 있으리니. 아, 진시황아, 기뻐, 포기해라. 너 아무리 좋은 산삼 할아버지를 삶아 먹어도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이치다. 모든 사람은 다 죽는다. 그래서 포기했죠. 자, 그러니까 아, 육체로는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그러면은 뭘로 살 수 있다라는 겁니까? 과연 여기에서 반드시 죽으리라는 것은 뭐가 죽었다는 거예요? 육체가 죽었다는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뭐가 죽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스탑하고 찾아내신다면 대단한 사유력입니다. 힌트 드릴게요. 욕심이 잉태한 즉 뭐를 낳는다고 했죠? 죄를 낳고, 죄가 잉태한 즉 뭐를 낳는다고 했죠? 사망을 낳으리라. 자, 요런 말씀들처럼, 자, 범죄하는 영혼마다 그 영혼은 죽을지니라. 아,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살았다고 하나 실제로는 죽었느니라.
아, 이렇게 정신적, 영적으로 쓰여져 있는 성경의 의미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경이 좀 더 집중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육적인 죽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구백삼십 살에 죽고 지금 뭐 백이십, 뭐 백 세에 죽는 거, 또는 이렇게 이치적으로 죽는 거, 이것은 육적인 죽음이라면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니라. 바로 영적으로 죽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다라는 거예요. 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자, 안 지키고 따먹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영적으로 나와 관계가 끊어지리라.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대단한 인봉의 말씀이 풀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결정적인 단서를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발견하십니다. 꼭 읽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십이 절에 이렇게 나오죠. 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든 사람이 뭐를 얻는다? 라이프, 삶을 얻는다는 거예요. 자, 우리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보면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죽었대요. 아, 죽었구나. 모든 사람이 죽어가지고 이렇게 무덤으로 돼 있죠. 그런데 자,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든 사람이 뭐를 얻는데요? 야, 이런 무덤은 아니고, 아, 모든 사람이 삶을 얻는데, 아, 기쁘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하면서 그렇게 기뻐할 것이다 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아, 바로 그러니까 이렇게 관계가 단절된 거, 죄, 범죄한 영혼은 죽을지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잉태한 즉 사망이 돼. 그 사망은 육체적인 사망이 아니라 어떤 사망? 정신적, 영적인 사망을 말하는 거죠. 한중수교 단절, 부자간의 절교야, 너 나랑 절교야, 이렇게 하듯이 하나님이 절교야 하신 거예요. 왜? 그렇게 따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를 따먹어서 하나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사탄에게 내임받은 거잖아요. 그렇죠. 자, 타락론도 한번 자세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정리해 봅니다. 음, Answer 제로의 정답이 되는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에요. 이것을 자세히 보시면, 자, 모든 사람이 아담 안에서, in Adam, everybody was dead. Just like that. Just like this. 자, in Jesus Christ, everybody will be lived, will be resurrected. 부활될 것이다. 살아날 것이다. 아, 이것처럼 멋있는 표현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이천 년 만에 이러한 통쾌하게, 명쾌하게, 상쾌하게 진리가 풀어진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음, 자, 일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구약과 신약, 성약은 예언과 성취. 그래서 그와 같이 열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요. 아, 우리가 뭐 구름 비유, 불 비유, 해달별 비유가 풀어졌듯이, 아, 부활도 에스겔 골짜기의 해골들에게 생기가 들어간다는 것이, 아, 문자 그대로 육체가 아니라 뭐였다? 바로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들은 죽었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뭐를 얻으리라? 예, 생명, 라이프. 왜? 예수님이 오셔서 화목제로 삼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어마어마한 원죄죠. 예, 어마어마한 연대죄, 이런 것들에서 시대적으로 나오면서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관계성이 다시 연결이 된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때는 막, 에, 소 잡고 양 잡고 종 취급을 받았지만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그 죄를 사해 주셨고 우리에게 부활, 정신적 영적으로 살게 하셨기 때문에 이제 너희들은 마음과 뜻을 다해서 신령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라, 이런 말씀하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바로 부활이라는 것은 그렇게 문자적으로 우리의 육체, 이 physical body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정신적, 영적인 부활이구나. 다시 한번 타락론과 연결해서 들으시면서 부활의 참된 의미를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부활은 영적인 부활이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